어, 안녕 얘들아. 대한민국 학원의 신철쌤입니다. 반가워. 음, 너를 위해서 쌤이 잠깐 동영상을 좀 찍을 테니까 이거 보고 우리 열심히 미약한 거 공부를 좀 하도록 하자. 자, 우리가 오늘 공부할 내용은 얘들아, 개화파와 위정척사파가 어떻게 분화되는지 그 부분을 좀 수업할 거야. 자, 우리 한급 페이지 십사 페이지 보면 여러분들 보면서 좀 따라오도록 하세요. 자, 가보자. 자, 먼저 개화파부터 가보자 얘들아. 개화파. 자, 당시 어, 이 개화파는 여러분들 잘 봐봐. 개화란 말은 뭐야? 문화를 받아들이자는 얘기야, 배척하자는 얘기야? 그렇지, 받아들이자는 얘기가 되겠지. 자, 이 개화파의 유래에 대해서 한번 가볼게 얘들아. 자, 조선 십칠 세기, 십팔 세기 때 조선의 학문은 실학이었어. 실용적이고 실증적인 학문. 바로 실학의 영향을 받아서, 실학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자, 통상개화론이 등장하게 돼. 자, 여러분들 어, 이 실학에서 우리 중상학파 알지? 북학파들. 북학파. 그 북학파의 대표적인 사람들이 누구야? 그렇지. 뭐 박지원, 박제가, 홍대용, 유수원 같은 사람들이 있지. 자, 그냥 편하게 들어. 자, 여기에 영향을 받아서 뭐가 등장하는 거야? 통상개화, 문화를 받아들이자는 사람들이 이제 등장하기 시작한단 말이야. 이 사람들이 대표적으로 누구냐면, 자, 이 통상개화론자들 누구야? 쌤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큰일 났다. <laughs> 자, 어, 누구지? 어... 미쳤다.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박규수.
아, 그렇지, 그렇지. 어, 되게 그래. Thank you, 고마워. 박효수, 오경석, 유홍기가 되겠지. 야, 이 무슨 내 코로나 바이러스 있는 것도 아니고. 자, 봐봐, 그래요. 박규수, 오경석, 유홍기. 대표적인 통상개화론자들이야. 문화를 받아들이자는 얘기야. 알았지? 자, 이런 시점에 얘들아, 대원군이 하야하게 되고 민씨가 집권을 하게 되는데, 그거는 나중에 다른 역사적인 사건을 통해서 공부를 하고, 자, 일단 오늘은 개화파와 위정척사파의 분화에 대한 거야. 잘 봐야 돼. 이거 아주 중요한 부분이야. 자, 그럼 이 통상개화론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개화파가 형성되는데, 개화파 역시 말 그대로 뭐야? 문화를 받아들이자는 얘기가 되겠지. 그렇지? 자, 이 개화파는 여러분들 임오군란을 계기로 천팔백팔십이 년 임오년 때 구십군이 난을 일으키거든. 이 다음 시간에 볼 거야. 이 임오군란을 계기로 개화파는 다시 분화하게 돼요. 어떻게? 온건개화파와 자, 급진개화파로 구분을 하는데, 이 온건개화파의 대표적인 사람이 여러분들 김홍집, 뭐 어윤중, 뭐 김윤식, 대표적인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온건개화파는 여러분들 어디에 영향을 받냐면 청나라, 짱깨 알지? 짱깨 중국, 그래, 청나라. 이 청나라의 양무운동에 영향을 받게 되는데, 쌤 개인적으로 이 코로나 사건 일어나고 나서 짱깨가 너무너무 싫어. 자, 어떻든 어, 이 청나라의 양무운동에 영향을 받게 된다. 이 양무운동에서 뭘 주, 주장을 하냐면 중체서용이라고 해서, 쌤 그럼 중체서용이 뭡니까? 중국의 체제는 그대로 놔두고 서양의 과학기술을 받아들이자는 입장이에요. 중국의 체제, 현체제는 그대로 놔두고. 즉 그러면 이 말은 천천히 받아, 문화를 받아들이자는 얘기야? 빨리 문화를 바꾸자는 얘기야? 그렇지. 천천히 바꾸자는 얘기야. 천천히. 즉 바로 온건개화파 주장한 것은 뭐야? 점진적 개혁이야. 점진적 개혁. 천천히 바꾸자는 얘기야. 천천히 문화를 받아들이자는 점진적 개혁의 입장이지. 알겠어? 자, 보자. 이 청의 중체서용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이 온건개화파는 바로 동도서기론을 주장하게 된다. 동도서기론. 쌤, 그럼 동도서기론이 뭡니까? 동양의 정신은 그대로 놔두고 서양의 과학기술을 받아들이자는 얘기지. 즉 천천히 받아들이자는 얘기하고 일맥상통한단 말이야. 이해되나? 자, 지금 우리 하는 부분이 조금 어려울 수가 있어. 잘 따라와야 돼. 자, 다시. 이 개화파는 성리학 영향을 받았나 실학 영향을 받았나? 그렇지, 실학 영향을 받았지. 실학. 자, 그리고 이 실학의, 실학에서는 북학파, 중상학파, 박지원, 박제가, 박, 어, 박지원, 박제가, 홍대용, 유수원 이런 사람들, 이 실학을 대표적으로 북학파 중심 사상가들이거든. 거기에 영향을 받아서 통상개화론자들이 등장을 하게 되었고, 통상개화론자들의 영향을 받아서 개화파가 형성돼. 문화를 받아들이자는 입장이야. 이 개화파는 이모구라는 얘기로 온건개화파와 급진개화파로 나뉘게 됐다 했다. 자, 그런데 온건개화파는 천천히 문화를 받아들이자는 얘기야. 어디에 영향을 받았다? 중국 청의 영향을 받은 거야. 알겠지? 자, 반면에 급진개화파는 대표적인 사람들이 김옥균, 뭐 박영효, 홍영식, 뭐 서광범, 뭐 서재필, 나중에 서재필 등장할 거고, 대표적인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럼 이 급진개화파는 무슨 어디에 영향을 받았습니까? 자, 이거는 쪽발의 영향을 받지. 일본의 영향을 받는다. 자, 일본은 메이지 유신을 통해서 아시아 최초로 근대화에 성공한 나라잖아. 이 메이지 유신을 통해서 정치, 경제, 사회, 문화적으로 다, 다 바꿔버렸단 말이야. 자, 즉 이 일본의 메이지 유신의 영향을 받아서 급진개화파는 뭘 주장했냐면 문명개화론을 주장해. 문명개화론. 다 바꾸어 버리자고 얘기한단 말이야. 다 바꾸어 버리자. 즉 이 말은 천천히 개혁하자는 얘기야? 빨리 바꾸자는 얘기야? 그렇지. 급진적으로 바꾸어 버리자는 얘기야.
이해되나 무슨 말인지? 자, 그러면 얘들아, 이게 왜 중요하냐면 나중에 우리가 공부할 사건들이 등장하게 돼. 사건들. 자, 그러면 그 사건들이 등장했을 때 당시 어, 청나라가 조선에서 많이 기득권을 영향력을 행사했다면 온건개화파 득세할 거고, 일본 놈들이 더 많은 정치적 군사적 실권을 이루었다면 급진개화파가 득세했다는 걸 우리는 알 수 있겠지. 자, 한번 가볼까? 먼저 천팔백팔십이 년. 자, 임오군란. 임오년 때 구식군인이 난을 일으켰는데 나중에 사건은 자, 자세히 보도록 하고, 이 임오군란의 결과가 어떻게 되냐면 청나라의 내정간섭이 심화되는 거야. 청나라의 내정간섭. 이 결과로서 자, 우리 조선 한번 그려볼까 얘들아? 지도를 이렇게 보면 지금 여기가 청이잖아, 청. 여기가 지금 일본이지. 자, 근데 누구의 내정간섭이 강화된단 말이야? 청나라의 내정간섭이 임오군란의 결과가 강화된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임오군란이 있는 이 사건 이후에는 온건개화파가 득세하겠나? 급진개화파가 득세하겠나? 그렇지. 온건개화파가 득세하겠지. 이해되나 무슨 말인지? 이 사건들이 나중에 등장하기 때문에 인마들이 어떻게 하는지 알아야 된단 말이야. 자, 계속해서 가볼게. 자, 그리고 천팔백팔십, 천팔백팔십사 년 이때 갑신년이야. 갑신년 때 우정국 개국 축하연을 계기로 김옥균 등의 급진개화 지식인들이 정변을 일으킨 사건. 이 갑신정변 때는 자, 이 김옥균, 뭐 박영효, 서광범 이런 사람들이 일본을 끌어 들어오거든. 일본을. 물론 개혁 자체는 삼 일 만에 끝났지만 그럼 그 며칠 동안은 누가 집권했단 말이야? 갑, 그렇지. 급진개화가 집권했다는 얘기지. 이해되나 무슨 말인지? 자, 그리고 천팔백구십사 년. 자, 여러분들 이때 갑오개혁이 일어난다. 제일 차 갑오개혁은 김홍집 내각이야. 김홍집, 오? 들어봤네? 온건개화파제. 그렇지. 자, 그러면 이 갑오개혁 때는 누가? 온건개화파가 이때 득세했다고 볼 수 있겠지. 이해되나 무슨 말인지? 자, 그러다가 천팔백구십육 년 서재필 등의 급진개화 지식인들과 자, 민중의 참여에 제한이 없었던 서재필 등의 급진개화 지식인들 중심으로 뭐를 만들었어? 독립협회를 만들잖아. 이 독립협회에서는 그럼 누가 주도했노? 서재필, 급진개화파잖아, 맞지? 자, 그러면 이 사건 때는 누가? 급진개화파 득세를 했단 말이야. 이해되나 무슨 말인지? 자, 그러다가 나중에 이 온건개화파, 급진개화파 다 나중에 어디서 만나냐면 애국 계몽운동에서 만나게 돼. 나중에 우리가 공부를 하겠지만 애국 계몽운동은 교육과 산업을 통해서 선실력 후 양성, 먼저 실력부터 키우자고 얘기한단 말이에요. 이게 나중에 나라를 일본한테 빼앗겼을 때 실력 양성운동으로 넘어가게 되는 게 바로 이 개화파야, 개화파. 자, 반면에 자, 다시 한번 가보자. 일로 와봐 얘들아. 자, 한쪽으로는 지금 개화의 움직임, 문화를 받아들이지 않는 움직임이 쭉 있었다면 또 다른 한쪽으로는 바로 누가 등장하냐면 위정척사파가 등장하게 돼.
자, 대원군이 실권을 내려놓고 민씨가 집권을 하는 순간부터 시작해서 개화파와 위정척사파의 대립은 더욱더 극명히 나뉘게 된단 말이야. 한쪽으로는 문화를 받아들이자는 입장이야. 자, 한쪽으로는 문화를 배척하자는 위정척사파에 대한 얘기야. 아까 한쪽으로는 문화를 받아들이자는 개화파와 그리고 한쪽으로는 문화를 배척하자는 위정척사파야. 이 위정이라는 말은 바른 것은 위하고 바른 것, 사악한 것은 배척하자는 얘기야. 즉 바른 것, 정학이라고 얘기해. 바른 학문, 정학. 어, 바로 바로 바른 학문이 정학은 뭘 얘기하는 거야? 성리학이야. 성리학. 그렇지. 성리학은 위하고, 성리학은 위하고, 성리학은 지키고, 나머지 여러분 영어 영어 잘 알지? The others 이게 무슨 말이야? 다른 것들이지? 자, 나머지 다른 것들은 어떻게? 배척하자는 얘기야. 우리 것만 지키자는 얘기지, 쉽게 해서. 다른 문화 뭐 다 필요 없다. 배척하자는 얘기가 바로 위정척사운동이야. 자, 그럼 이 위정척사운동은, 자, 바로 위정척사파는 성리학의 영향을 받아서 위정척사파가 형성된단 말이야. 그러면 우리 것은 지키고 나머지 것들을 다 배척하자는 이 위정척사파들은 바로 위정척사 운동을 주도를 합니다. 잘 봐야 돼, 얘들아. 자, 우리 조선시대가 선조 때부터 시작해서 붕당이 형성되었잖아. 붕당 알지? 동인, 서인. 동인은 다시 북인과 남인. 서인은 나중에 노론과 소론. 계속해서 저끼리 치고박았잖아. 자, 그런데 이게 지금 뭐야? 대원군이 집권하고 나서 나오고 하야하고 나서도 계속 그런 현상으로 서로 서로가 다툼이 일어난다고 볼 수 있겠지. 이해되나 무슨 말인지? 자, 한쪽으로는 문화를 받아들이자, 한쪽으로는 배척하자. 우리 것만 지키자 얘기야. 자, 개화파는 다시 온건개화파와 급진개화파로 분화되면서 인마들끼리도 어떻게 정치적인 암투를 어, 일으켰다면, 위정척사파는 어떻게 개화파하는 놈들하고는 좀 거리를 두면서 우리 거는 지키고 나머지는 배척하자는 입장이야. 알겠나? 자, 그럼 이 위정척사운동에 대해서 한번 들어가 보자. 이 위정척사운동 크게 네 가지야. 천팔백육십 년대. 자, 우리 앞에서 공부했던 천팔백육십 년대 어떤 사건이 있었어요, 여러분들? 병인양요. 그렇지. 뭐 오페라 도굴 사건. 맞지? 병인박해 때문에 병인양요. 제너럴 셔먼 사건 때문에 신미양요. 그 사이에 오페라 도굴 사건 같은 게 나왔었어. 자, 바로 이때 대원군이 뭘 했었어? 어, 그렇지. 통상수교를 거부하는 정책을 폈잖아. 맞나? 자, 바로 천팔백육십 년대 때는 통상을 그러면 어떻게 하자는 얘기야? 배척해야 되니까. 배척하는, 배척하는 거지? 통상을 반대하는 운동이 형성되겠지. 우리 이것을 통상 반대 운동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천팔백육십 년대의 위정척사 운동은 바로 통상 반대 운동이야. 뭐라고? 통상 반대 운동이야. 우리 책에 여러분들 페이지 십칠 사 페이지에 아주 작게 지금 되어 있는데 이렇게 책 갖고 공부하면 완전 망합니다. 자, 천팔백육십 년대 통상반대 운동은 어떻게 통상을 반대하는 운동이라 생각하면 돼. 쉽게 얘기해서. 어려운 거 없지? 자, 흥선 대원군의 통상 수교 거부 정책을 뒷받침하는 운동이라고도 볼 수 있겠지. 자, 얘들아, 우리 흥선대원군 파트 한번 기억해보자. 자, 병인박해 때문에 병인양요가 일어났지? 전원 셔먼 사건 때문에 신미양요가 일어났잖아. 맞지? 자, 그리고 중간에 오페레트 도굴 사건이 있었고, 신미양요 때 강화도 광성보 전투에서 어재영 장군이 크게 활약을 했었단 말이야. 그리고 전국에 뭐를 세웠어? 척화비를 건립했잖아. 척화비의 비석 내용에 뭐 어떤 말이 있었지? 한번 가볼까 얘들아? 중에 한번 보자. 척화비에 우리 비석 내용에 보면 여러분 한자를 잘 모를 것 같아서 선생님 한글로 좀 적어줄게. 양이 침범, 비전 즉화, 주화 매국이라는 열두 글자의 한자가 있었단 말이에요. 선생님, 이게 무슨 말입니까? 서양 오랑캐가 침범했을 때 비전, 싸우지 않고 즉 화, 즉시 화해하자는 얘기는 주화, 나라를 팔아먹는 매국행위다. 그래서 어떻게 하자? 싸워서 물리치자. 척화 주전론이 등장하게 되었단 말이에요. 척화 주전론. 그러면 이 척화 주전론은 바로 뭐야? 천팔백육십 년대 통상 반대운동의 대표적인 거게 되겠지. 즉 흥선대원군의 통상수교 거부 정책을 뒷받침한단 말이야. 알겠나? 자, 그리고 천팔백칠십 년대로 한번 보자. 자, 우리 천팔백칠십 년대 때 어떤 사건이 있었어? 천팔백칠십육 년에 강화도 조약 체결되었지. 외국과 맺은 최초의 근대적 불평등 조약이었던 강화도 조약을 통해서 개항이 시작되잖아. 개항. 그러니까 개항하지 말자는 무슨 운동이 일어나겠어? 개항 반대 운동이 일어나겠지. 자, 우리 여기서 좀 한 사람을 좀 알아둬야 돼. 바로 최익현이라는 사람을 좀 알아둬야 되는데, 이 최익현은 어, 당시 흥선대원군을 하야시켰을 때 결정적인 공헌을 했던 인물이야. 대원군 하파! 이제 우리 고종 황제께서도 나이가 들었으니까 천칠백칠십삼 년에 나이가 들었으니까 친정을 하셔도 되니까 이제 그만 물러나십시오 한단 말이에요. 대표적인 이 상소문을 했던 사람이 최익현인데, 이 최익현이가 개항 반대 운동을 할 때 뭐를 얘기하냐면 오불가설을 내세워. 즉 개항을 하면 안 되는 다섯 가지 이유를 얘기한단 말이에요. 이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야. 외놈과 양놈은 하나다. 외놈과 양놈은 하나다. 이게 바로 뭐야? 외양 일체론이라는 얘기지. 외양 일체론. 알겠어? 자, 그러면서 외양, 외놈과 양놈은 하나기 때문에 개항하지 말자고 얘기한단 말이야. 대표적인 사건이다. 잘 기억해둬라. 개항 반대운동. 자, 그리고 여러분들 천팔백팔십 년대로 한번 볼까? 천팔백팔십 년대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 이때는 뭐 수신사, 그 다음에 뭐 조사 시찰단, 제일 차 수신사로서 수신사는 일본에 갔다 오는 사절단이야. 조사 시찰단도 마찬가지고 영선사라든지, 영선사는 청나라에 갔다 오는 사절단이야. 그리고 보빙사, 미국에 갔다 오는 사절단이야. 이런 사절단들이 막 각국에 외국으로 막 갔다 오고 한단 말이야. 이 시기 때. 자, 바로 이 시기 때 그리고 뭐야? 개화를 하는 시기였단 말이야. 개화. 자, 즉 천팔백팔십 년대는 개화를 하는 시기니까 개화를 하라는 얘기야, 하지 말라는 얘기야. 하지 말라는 얘기가 되겠지. 개화 반대 운동을 했던 시기가 바로 천팔백팔십 년대 때의 위정척사 운동이에요. 자, 이 개화 반대 운동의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누구였냐면 이만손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이만손이가 영남지방, 영남지방 어딘지 알지? 경상도, 경상도. 이 영남지방에서 만인들이 모여서 상소를 올려. 우리 이것을 이만손의 영남 만인소 사건이라고 얘기를 하거든. 그러면 이 이만손이가 왜 사람들을 모아갖고 상소를 올릴까요? 당시 어, 여러분들 우리가 앞에서 공부했지만은 황준센이 썼던 조선 책략의 내용 때문이에요. 이 조선 책략의 주요 내용이 뭐였어요, 여러분들? 러시아의 남하를 막으려면 중국과 친해야 되고 일본과 결탁해야 되고 미국과 연합해야 된다. 그러면서 이것 때문에 조미수호 통상조약, 천팔백팔십이 년에 조미수호 통상조약이 체결되었잖아요. 자, 황준센의 조선 책략에 대한 내용은 쌤이 다시 동영상을 찍을 테니까 그 부분을 자세하게 좀 보도록 하고, 자, 일단 황준센의 조선 책략으로 인해서 조미수호 통상조약이 체결되었잖아요. 그런데 고종이 이것을 전국의 유생들에게 널리 선포하라고 하니까 유생들의 반응은 달랐어. 왜? 임마 생뚱 모르는 미국 놈들하고 우리가 문화를 개방한다면 다른 나라들은 문과를 파괴시키면 가만히 있겠나 하면서 들고 일어났단 말이에요. 알겠어? 그러면서 개화 반대 운동이 일어난 거잖아. 이만손의 영남 만인소 사건이 대표적인 천팔백팔십 년대의 개화 반대 운동이었다는 거야. 알겠어? 자, 그럼 천팔백구십 년대로 한번 가볼까? 천팔백구십 년대는 여러분들 천팔백구십오 년에 을미사변이 일어납니다. 나중에 공부할 거야. 명성황후가 죽어. 암살당해 일본 놈한테, 일본의 미우라 공작한테 죽어. 그리고 을미사변이 끝나고 나서 쪽발이가 일본 놈들이 그 기세를 몰아서 개혁을 단행해. 을미개혁이야. 그 을미개혁의 주요 내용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면 신체 발동 수지 부모라. 바로 단발령이 실시돼요. 머리 상투를 자른단 말이에요. 그럼 신체 발동 수지 부모가, 부모라가 무슨 말입니까? 부모님한테 물려받은 소중한 몸뚱아리 잘 지키자는 내용인데 상투를 잘라버리니까 효를 다 못한다는 얘기잖아. 자, 위정 척사파들이 가장 추구하는 것은 실학이야, 성리학이야? 성리학이었지. 성리학은 바로 뭐야? 충과 효를 중시하는 거였단 말이야. 그런데 효를 못하게 하니까. 이들은 무슨 말인지? 자, 을미개혁 때 단발령이 실시돼. 단발령. 자, 단발령이 실시되고 명성황후가 앞에서 죽어버렸잖아. 맞지? 그것 때문에 뭐가 일어나는 거야? 을미의병이라는 바로 항일 의병운동으로까지 발전하게 된단 말이야. 항일 의병운동으로까지.
나중에 을미의병, 을사의병, 정미의병에서 항일의병운동을 다시 공부하겠지만, 자 보자. 즉 위정 척사운동 가들은 전부 다 문화를 받아 배척하자는 다 얘기지. 우리 것 빼고는 다 배척하자는 내용이야, 맞지? 그리고 나중에 이 사람들은 일제강점기로 들어가면 무장독립운동을 하게 돼. 한쪽으로는 애국계몽운동, 나중에 실력양성운동, 한쪽으로는 무장독립운동으로까지 전개되는 부분이야. 그래서 우리는 얘들아 이 근현대사, 즉 근대사 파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지금 하고 있는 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 자, 앞에서 우리가 흥선대원군의 파트, 그리고 강화도 조약과 조미수호 통상조약. 자, 그리고 오늘은 이 개화파와 위정척사파의 분화에 대해서까지 봤었고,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임오군란과 갑신정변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역사의 사건을 갖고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자. 건강들 잘 챙기고 얘들아. 알았지? 나중에 또 수업 시간에 즐거운 얼굴로 봐요. 음, 안녕.